이렇게 연애를 그렇게 길게 하지는 못한 상황에서 결혼 준비, 그러니까 결혼 결정을 좀 갑자기 하게 됐고, 그래서 갑자기 준비하게 되면서 너무 허둥지둥한 게 너무 많았던 것 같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오빠한테 짜증도 많이 내고 그렇게 좀 그런 부분이 많았는데, 항상 그냥 옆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줘서 그게 지금 지나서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래도 고맙고 앞으로도 좀 그렇게 잘 부탁하고 오늘 되게 재밌었는데 너무 짧게 후다닥 지나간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다들 이렇게 우리 잘 살라고 축하해주러 온 분이 이렇게 많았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도 항상 이제 감사하면서 그렇게 재밌게 살자.
그리고 많이 보답도 많이 해드리고.
어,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Like a wind that sings through open blinds, you've always lived
오늘 정말 너무 짧은 시간에 후딱후딱 너무 지나간 것 같아서 좀 정신없이 지나가긴 했는데 품절녀 된 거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다들 신부 이쁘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정말 땡 잡은 것 같아요. <laughs> 정말 행복하네요.
No lyrics carved, no sheet to read, but still you play just what I need.
그리고 아까 그 주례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서로 조금 다른 거 이해하고 인내심을 많이 가지도록 제가 노력 많이 하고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 잘하는 그런 착한 신랑 되겠습니다.
Somewhere in me you've always been a song I knew way back then. We walked without a place to be, just following the harmony. The city moved, but not like us. We danced without the need to rush. I told you things I never said.
제일 좀 미안했을 때가 제일 그런데 화담숲 갔을 때가 좀 제일 <laughs> 너무 강렬해서 그때 차에 에어컨도 안 나오고 8월 달에 또 그 넓은 화담숲 또 걸어 다니느라고 너무 미안했는데 또 짜증도 안 내고
Didn't look the other way. You just listened with your eyes and sang your truth in no disguise. Your song before the start,
그리고 뭐 너도 결혼 준비하면서 화 많이 냈다고 하는데 뭐 그 정도면 되게 <laughs> 많이 인내심이 있고 좀 많이 인내심이 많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way you part, the silence.
그 정도 많이 화 안 냈다는 거, 나한테 그렇게 화낸 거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화담숲 갔을 때 그때 또 그런 거를 겪으면서 호감도가 확 올라갔지. 얘가 참 이해심이 많구나.
So sing with me until we're gone. Even if the notes go wrong, you are the song I didn't write, but somehow knew my whole damn life.
네, 일단 종하고 지은이하고 결혼 축하하고 초심을 잃지 말고 힘들 때 둘이 좋았던 생각하면서 언제나 서로 상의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어지길 바란다. 너무 반갑다, 지은아.
You said my name like it was new, like something fragile, soft and true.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Not like a sound the world had used, but something tender, never bruised. You never called me just to speak.
우리 사이 종아 그리고 지훈이
You held my name like it was weak, and in that quiet way you said,
오늘 이렇게 뜻깊게 결혼을 했으니까 앞으로 서로 협력해서 잘 살아.
I felt my shame and fear.
그리고 건강하게 그게 최고니까 건강하게 제일 잘 사는 게 아버지는 바람이니까 한테 열심히 협력해서 잘 살길 바란다.
You held my the way it touched that steady
고맙다.
You gave it back with something kind, like you had read what's left behind.
축하한다. 사랑한다.
And now I hear it differently. It means the me you helped me see. So when I say I
어, 아들하고 며느리 참 반갑다.
hope
음, 종아는 네 아내 말을 잘 들어라. 아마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항상 내 아내하고 상의해라. 상의해서 처리해라. 그리고 네가 어떤 대답을 했을 때는
you held my name,
그 대답이 옳을지라도 상대방이 하는 말이 자기 말이 다 표현이 안 됐을 수가 있으니까 더 하시고 싶은 말은 없으세요 하는 말을 꼭 확인해라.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때는 꼭 다시 한번 네가 상대방의 말을 가로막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라. 사랑하는 아들, 앞길을 축하한다. 그리고 며느리 정말 반갑다. 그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바란다. 사랑한다.